당신은 혹시 사랑한다는 이유로 누군가의 영혼을 죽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이상한 존재입니다. 길거리에서 스쳐 지나가는 낯선 사람에게는 한없이 예의 바르고 친절하면서도 정작 가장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을 들이댑니다. 식탁에 앉아 밥 한 숟가락 뜨기도 전에 쏟아지는 지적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왜 또 양말을 뒤집어 벗어놨어? 설거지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이게 뭐야? 말투 좀 고쳐. 맨날 그렇게 퉁명스럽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야. 심지어 숨 쉬는 소리, 걷는 모습, 문 닫는 소리까지도 눈에 거슬려서 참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지적의 끝에는 언제나 똑같은 주문이 따라붙습니다. 다 너 잘되라고 하는 소리야. 내가 아니면 누가 이런 말을 해주겠니? 이 얼마나 교묘한 합리화입니까? 사랑이라는 이름표를 붙이면 어떤 폭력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믿는 착각 말입니다. 하지만 제발 이것만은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이 사랑이라 부르는 그것이 듣는 사람에게는 단 한 번도 사랑으로 들린 적이 없다는 사실을요. 그것은 오롯이 나는 너의 눈에 늘 부족하고 모자란 존재구나라는 비난으로, 나는 뭘 해도 인정받지 못하는구나라는 절망으로 각인될 뿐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시작되는 지적의 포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면 세면대에 물이 왜 이렇게 튀었어? 출근 준비를 하면 옷은 또 왜 그렇게 입고 다녀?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면 현관에 신발 좀 제대로 벗어나라는 소리가 끊임없이 귓가를 때립니다. 처음엔 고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고쳐도 고쳐도 새로운 지적거리는 끝없이 솟아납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사람은 변합니다. 아, 나는 구제불능인가 봐. 뭘 해도 욕먹을 거면 그냥 대충 살자. 이렇게 무력감이 자리 잡으면 그 사람의 자존감은 이미 회복 불가능한 지경까지 무너져 내립니다. 자존감이라는 것은 참으로 신비로운 심리 자원입니다. 칭찬과 인정을 먹고 자라지만 비난과 지적을 먹으면 삽시간에 썩어 문드러집니다. 마치 식물이 물과 햇빛을 받아야 자라듯 인간의 영혼도 긍정의 양분이 있어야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어떻습니까? 매일 독을 물처럼 부어대면서 왜 상대방이 시들어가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내가 이렇게 신경 써주는데 왜 나아지질 않지? 라며 답답해합니다. 식물에게 매일 독극물을 주면서 왜 꽃이 피지 않느냐고 화내는 정원사와 무엇이 다릅니까? 당신의 그 사소해 보이는 지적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상대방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오늘 당신이 내뱉은 왜 맨날 그 모양이야? 라는 한마디가 상대방의 가슴에 박혀 밤새도록 그를 괴롭힙니다. 당신은 말하고 잊어버렸겠지만 듣는 사람은 그 말을 되새기며 자신이 얼마나 형편없는 인간인지 곱씹습니다. 이것이 바로 잔소리의 무서운 폭력성입니다.
공자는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이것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남의 허물을 탓하기 전에 내 눈의 들보를 보라. 완벽하지 않은 당신이 당신 역시 수많은 결점을 지닌 한낱 인간에 불과한 당신이 타인에게 완벽을 요구하는 것, 바로 그것이 잔소리의 본질입니다. 당신도 누군가의 눈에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는 고쳐야 할 점투성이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유독 가까운 사람에게만큼은 자신을 완벽한 심판자의 위치에 놓고 재단하려 듭니까? 이것이야말로 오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공자는 논어 위령공편에서 인간관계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를 단 아홉 글자로 압축했습니다. 공자후이박책어인. 자신을 책망하는 데는 엄격하고 남을 책망하는 데는 너그럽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직원원의 마이너스 그리하면 원망이 멀어질 것이다. 이 문장 속에 인간관계의 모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잔소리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정확히 정반대로 살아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면서 남에게는 현미경을 들이대고 흠을 찾아냅니다. 자신이 양말을 벗어던지면 피곤해서 그랬지. 뭐 자신이 설거지를 대충 하면 오늘 특별히 바빴으니까라며 온갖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하지만 타인이 똑같은 행동을 하면 또 그 모양이네 맨날. 그렇게 대충대충 사니까라며 인격 자체를 부정해버립니다. 이 이중 잣대를 보십시오. 자신의 실수는 상황의 탓으로 돌리면서 타인의 실수는 성격의 문제로 단정 짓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원망입니다. 공자가 이천오백 년 전에 경고했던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옳은 말을 한다 해도, 당신이 백 번 천 번 팩트를 들이댄다 해도 상대는 당신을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깊이 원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논리로 설득당하는 존재가 아니라 감정으로 움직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지적이 아무리 사실이라 해도 그 말 속에 담긴 짜증과 비난의 정서는 상대방에게 너는 부족한 사람, 너는 문제 있는 사람이라는 낙인을 찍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원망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 부부 관계에서 그렇습니다. 아이는 부모에게 대들지 못합니다. 배우자는 참고 또 참습니다. 겉으로는 응, 알았어, 미안해라고 대답하지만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원망이 켜켜이 쌓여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폭발합니다. 난 평생 당신 눈치만 보며 살았어. 엄마는 나한테 만족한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 이런 말이 터져 나올 때 당신은 깜짝 놀랍니다. 내가 언제? 나는 다 너 사랑해서 그랬는데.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인 원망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 그 날카로운 검지손가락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타인을 가리키던 그 손가락을 당신 자신에게로 돌리십시오. 상대방의 단점이 눈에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자문해 보십시오. 저 사람의 저런 모습이 내 눈에 거슬리는 이유는 무엇일까? 혹시 내 안에 불안함이 투사된 것은 아닐까? 내가 완벽하지 못한 나 자신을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에 타인에게도 완벽을 강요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자신을 엄격하게 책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저 사람의 단점이 보이는 내 마음의 그릇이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라고 자책하는 것, 이것이 진짜 어른의 공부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타인의 결점을 보면 그것을 지적하는 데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대신 저 사람의 좋은 점을 보지 못하는 내 눈이 문제구나, 저런 작은 일에 흔들리는 내 마음이 좁구나라며 자신을 돌아봅니다. 이렇게 화살표를 자신에게 돌리는 순간 신기하게도 타인의 단점이 더 이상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아니, 들어와도 개의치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박책어인 타인을 책망함에 있어 너그러워지는 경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도대체 왜 사람들은 끊임없이 타인을 지적하고 고치려 드는 걸까요? 그 심리의 밑바닥을 파고들면 통제 욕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내 눈에 거슬리는 꼴을 도저히 못 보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리고 타인이 내 뜻대로 움직여야만 마음이 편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고 배려가 아니라 통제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타인은 당신이 조종하는 장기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녀도 당신의 배우자도 당신의 부하 직원도 모두 각자의 생각과 감정을 가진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들을 마치 당신의 소유물처럼 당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빚어야 할 점토덩어리처럼 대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오만한 태도입니까? 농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는 씨앗을 뿌린 후 매일 밭에 나가 싹이 났는지 확인합니다. 하지만 싹이 잘 트지 않는다고 해서 땅을 파헤치거나 싹을 잡아당기지 않습니다. 그런 짓을 하는 순간 식물은 죽어버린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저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아주고 햇볕이 잘 들도록 가꿔줄 뿐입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식물 스스로가 자기 안의 생명력을 발휘하여 자라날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줍니다. 사람을 키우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할 일은 지적하고 고치려 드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믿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실수를 하면 지적하는 대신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 주십시오.
배우자가 서툴게 일을 처리하면 당신은 맨날 그 모양이라고 비난하는 대신 고생했어. 다음엔 내가 도와줄게 라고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긍정의 에너지를 주면 사람은 스스로 깨닫고 변화합니다. 억지로 고치려 들 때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말입니다. 잔소리는 사실 가장 게으른 교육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입만 움직이면 되기 때문입니다. 생각도 필요 없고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지적하면 그만입니다. 왜 이것도 못해? 저것 좀 그만해라고 소리만 지르면 내 할 일을 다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교육이 아니라 감정의 배설입니다. 당신의 불편한 감정을 상대방에게 쏟아붓는 것에 불과합니다. 반면 모범과 기다림은 가장 힘든 교육입니다. 모범을 보이려면 내가 먼저 완벽해져야 합니다. 아이에게 방 정리를 강요하기 전에 내 방부터 정리해야 하고, 배우자에게 친절을 요구하기 전에 내가 먼저 친절해져야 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다림은 더욱 어렵습니다. 당장 내 눈에 거슬리는 것을 참아내야 하고 상대가 변화할 때까지 침묵을 지켜야 합니다. 인내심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정말로 상대를 아낀다면, 진심으로 그 사람의 성장을 바란다면 쉬운 지적질 대신 어려운 기다림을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의 입이 닫히는 순간 비로소 상대의 자존감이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비난이 멈추는 순간 그는 비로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여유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돌아보고 스스로를 고쳐나갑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장입니다. 매사에 지적질을 일삼는 사람들은 대개 스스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나는 꼼꼼한 사람이야. 나는 완벽주의자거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게 내 장점이지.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완벽주의가 아니라 불안증입니다. 사소한 결점이 눈에 들어오면 불안해서 견디지 못하는 당신 내면의 문제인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통제 욕구가 강한 불안형 성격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극도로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하려 듭니다. 집안의 물건 하나하나가 제자리에 있어야 하고 가족 구성원 하나하나가 자기가 정한 룰대로 움직여야 마음이 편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불안이 치솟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지적하고 소리치고 고쳐놓습니다. 하지만 제발 이것만은 인식하십시오. 당신의 불안을 타인에게 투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불안하다고 해서 가족 모두가 당신의 강박적인 기준에 맞춰 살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집안이 조금 어지러워도 설거지가 조금 덜 되어 있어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이 방이 좀 지저분해도 그 아이는 건강하게 자랍니다. 오히려 엄마 아빠의 지나친 간섭과 통제 속에서 자란 아이가 나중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자기 결정권을 빼앗긴 채 자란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주체성을 갖지 못하고 눈치만 보는 사람이 됩니다. 거실 바닥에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한 집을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물건이 제자리에 정렬되어 있고 소파 쿠션까지 밀리미터 단위로 맞춰져 있는 집. 겉으로 보기엔 완벽합니다. 하지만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십시오. 모두가 긴장한 얼굴로 숨죽이며 살아갑니다. 실수할까봐 뭘 어질러 놓을까봐 전전긍긍합니다. 이게 과연 행복한 가정입니까? 차라리 거실 한쪽에 아이들 장난감이 굴러다니고 소파에 벗어놓은 옷가지가 있어도 가족들이 편안하게 웃으며 대화하는 집이 천배 만배 더 완벽한 가정입니다. 공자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이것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수지청칭무어 마이너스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 물이 약간 탁해야 그 안에 미생물도 살고 물고기도 삽니다. 너무 깨끗하고 투명한 물에는 아무것도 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너무 깐깐하고 완벽하기만 하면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당신의 그 숨막히는 기준 때문에 배우자가, 자녀가, 친구들이 하나둘씩 당신 곁을 떠나고 싶어 합니다. 실제로 상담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어머니는 제가 뭘 해도 만족하지 않으셨어요. 백 점을 맞아도 왜 일 등은 못했니? 라고 하셨죠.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도 육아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며 간섭하셨고요. 이제는 어머니 전화만 와도 숨이 막혀요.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완벽을 추구했던 어머니는 결국 딸의 마음을 잃었습니다. 빈틈이 있다는 것은 허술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타인이 들어와 쉴 수 있는 여유 공간입니다. 당신이 조금 부족해 보여야 사람들이 당신을 도와주려 합니다. 당신이 완벽하지 않아야 사람들이 당신 곁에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완벽주의라는 가면을 벗으십시오. 그 아래 숨겨진 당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직면하십시오. 그리고 인정하십시오. 나도 부족한 사람이구나. 나도 누군가의 너그러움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구나. 자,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장 습관을 바꾸어야 합니다. 눈에 거슬리는 것이 보일 때마다 입술을 깨물고 대신 잘한 것 하나를 찾아내어 과장되게 칭찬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억지스러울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수십 년간 결점 찾기 모드로 훈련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이 패턴을 깨트려야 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신발을 현관에 아무렇게나 벗어놨습니다.
평소 같으면 야, 신발 좀 제대로 벗어놔. 맨날 그렇게 아무렇게나 벗어놓으니까 현관이 이 모양이잖아. 라고 소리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참으십시오. 입술을 꽉 깨물고 다른 것을 찾아보십시오. 너 오늘 학교 일찍 왔네? 수업 끝나고 바로 집에 온 거야? 엄마가 보고 싶었구나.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신기하게도 아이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잔소리 들을 준비를 하고 움츠러들어 있던 어깨가 펴집니다. 배우자가 설거지를 했는데 물기가 덜 닦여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설거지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이게 뭐야? 라며 다시 닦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다르게 반응해 보십시오. 어머, 당신이 설거지를 다 해놨네. 오늘 회사에서 피곤했을 텐데 고마워. 우리 가족 위해 항상 애쓰는 거 내가 알아. 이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만드는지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신기하게도 사람은 비난받으면 방어기제가 작동하여 더 엇나가지만 인정받으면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부릅니다. 긍정적인 기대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이에게 너는 정리정돈을 못해라고 계속 말하면 아이는 정말로 정리를 못하는 아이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는 원래 깔끔한데 오늘 좀 피곤했나? 보내라고 말하면 아이는 나는 원래 깔끔한 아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되고 그에 맞게 행동하려 했습니다. 공자가 말한 덕으로 사람을 이끄는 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법과 형벌로 억지로 고치려 들면 사람들은 겉으로만 복종하고 속으로는 원망합니다. 하지만 덕과 예로서 감화시키면 사람들은 마음으로부터 따르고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게 됩니다. 당신의 잔소리는 법과 형벌과 같습니다. 억지로 고치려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칭찬과 격려는 덕과 예입니다. 자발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입니다. 실제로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일주일만이라도 지적을 완전히 멈추고 칭찬만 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가족의 얼굴을 보면 잘 잤어? 오늘 얼굴이 좋아 보이네라고 말하십시오. 아이가 학교 갔다 오면 오늘도 수고했어. 학교 생활 하느라 힘들지? 라고 물어보십시오. 배우자가 퇴근하면 고생 많았어. 우리 가족 위해 일하느라 힘들었지? 라고 위로해 주십시오. 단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십시오. 그러면 가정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존감이 높아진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자신의 주변을 정리하고 삶을 가꿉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자기 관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잔소리가 멈추는 순간 기적처럼 상대방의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인간 심리의 당연한 작동 원리입니다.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십시오. 당신의 날카로운 혀끝에 베어 피 흘렸을 가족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당신은 사랑해서 그랬다고 잘되라고 그랬다고 말하겠지만 그들은 아파서 울었습니다.
밤마다 베개를 적시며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한 사람일까? 엄마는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를 고치고 싶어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이 미처 보지 못한 그 눈물을, 당신이 듣지 못한 그 한숨을 지금이라도 느껴보십시오. 이제라도 그 상처를 보듬어 주는 길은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따뜻한 침묵입니다. 오늘 밤 집에 들어가면 눈에 거슬리는 것이 백 가지가 보일 것입니다. 현관의 신발, 거실의 쿠션, 식탁 위의 물컵, 화장실의 수건. 하나하나 지적하고 싶은 마음이 치밀어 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참으십시오. 눈 감아 주십시오. 입이 근질근질할 때마다 공자의 말을 주문처럼 외우십시오. 공자후이박책어인 마이너스 자신에게는 엄하게, 남에게는 관대하게. 이 순서를 절대 바꾸지 마십시오. 남에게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한 것은 위선자의 길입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엄격하고 남에게 관대한 것은 성인의 길입니다. 당신이 어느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가정이, 당신의 인간관계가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적을 멈추고 지지를 보내십시오. 괜찮아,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 주십시오. 비난을 멈추고 미소를 보내십시오. 말없이 안아주십시오. 당신의 낮아진 기대치만큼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은 오히려 더 훌륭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당신이 완벽을 요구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더 나아지려고 애씁니다. 당신의 품 넓은 침묵이 가정을 지상낙원으로 만듭니다. 당신이 입을 다물었을 때 비로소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이 비난을 멈췄을 때 비로소 사랑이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입에 자물쇠를 채우십시오. 그리고 대신 당신의 마음을 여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부족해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그들에게 말없이 전하십시오. 당신의 따뜻한 침묵이 그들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여기 인생의 마지막 수업 채널에서는 이렇게 살아오며 미처 듣지 못했던 말들을 지금이라서 비로소 이해되는 인생의 문장들을 전합니다. 조용한 위로가 필요할 때, 혼자 있는 밤에 마음을 내려놓고 싶을 때 이곳을 찾아주십시오. 인생은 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기 위한 것임을 함께 배워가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잔소리가 멈추는 순간 당신의 가정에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화 속에서 당신 자신도 비로소 편안해질 것입니다. 완벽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의 마지막 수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따뜻한 침묵으로 가족을 치유하는 그 아름다운 여정을 말입니다.